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백이랑님이 지금 신나게 질문했는데 질문한 내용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도 궁금할 거예요. 눈송이와 눈덩이 이 연관을 자신이 이제 살피면서 너무 신나는 삶을 살고 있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이걸 공유하면 좋겠다. 같이 알면 좋겠다. 자, 이 개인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혼으로 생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가지고 혼으로 살아왔을 때는 하나의 개체라서 눈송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렇게 전체와 하나 되어져 있는 전지전능한 빛이요 에너지요 영이다 하는까지 아직 몰랐을 때, 이걸 알면 이거는 뭐냐면 영의 삶이다. 이렇게 영의 삶. 그렇게 영하고 영은 눈덩이라고 그래요. 왜? 하나밖에 없이 덩어리로 되어 있다. 이건 하나니까 하나. 전체가 하나고 한 몸인데 이렇게 눈덩이에 딱 붙어서 눈송이가 살아가면 눈덩이의 힘, 눈덩이의 능력이 발휘가 돼. 이걸 우리가 혼이 그러면 눈덩이에 붙으려면 혼은 내려놓고 이거는 뭐냐? 분별을 하는 마음을 지금은 뭐 내려놓는다. 그래서 무분별심, 분별하지 않는 마음. 요걸 우리는 줄여서 무자하고 심자를 따서 무심이라. 혼이 내려놓아서 무심에 있으면 바로 눈덩이에 붙게 돼. 혼과 영이. 이런 거를 자, 혼하고 영이 이렇게 함께 붙었다는 걸 결혼이라 그래요. 이렇게 영에 붙어서 살아요. 결혼. 혼이 영하고 붙어서 살아가는 걸 결혼했다 그래. 우리 남녀가 만나는 것도 결혼인데 이것도 결혼이에요. 이런 거. 이게 눈덩이에 붙었다는 것을 결혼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자신이 이렇게 영의 느낌을 받아서 어때? 무심해서 영감 받아서 사는 방식. 요게 눈덩이에 붙어서 사는 방식. 요 방식 하나가 있고, 또 진짜 눈덩이로 사시는 분이 있다고. 사시는 분. 눈 밝은 선지식이라는 이름인데 이게 영의 삶을 사시는 분들, 영의 삶.
많은 자기가 이분이 계시면 자기가 지금 현재 이 눈송이가 눈덩이 붙어서 즉 자기 영과는 아직 잘 안 돼. 왜? 무심이 그 삼매에서 일상에서 안 되니까. 여기 잘 안 되면 진짜 눈송이가 이렇게 사시는 분 영의 삶 이게 눈덩이니까 이 눈덩이가 붙어서 함께 한 거예요. 왜? 눈덩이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름만 이분 이름을 땄을 뿐이지 실제로는 자기 영한테 하는 것 같아요. 왜? 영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눈덩이에 붙어서 사시면 이 눈덩이의 능력을 자기도 함께 하니까 발휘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도 자기 능력을 발휘하는 방법이 있다. 이게 이제 설명한 본인이 혼이 여기에 혼이 본인이 노력을 하는데 본인의 노력을 인이라 그러고, 그럼 여기 눈덩이에게 주위의 도움이네요. 주위의 도움, 예, 이게 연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인과 연에 의해서 결과가 나오는 이 지구의 법칙을 잘 활용하는 분이죠. 이렇게. 그래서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거든 묻고 배우라 하는 것도 네가 아직은 네 자신이 전지전능한 영의 느낌을 받아서 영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영의 삶을 살고 있는 분 만나서 그걸 더 발전시키도록 하라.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사는 동안은 언제나 여러분은 본인이 노력할 때 주위가 도움을 잘 받을 수 있는 노력, 특히 주위의 연을 잘 만나면 순식간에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쪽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까 늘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거든 묻고 배워라, 이런 이야기를 지구에서는 끊임없이 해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 이야기는 계속 할 거예요. 자, 오늘 아침에 우리 대계량님께서 덕분스쿨에서 공부하면서 이런 경험으로 너무 신난데 이걸 공유하기 위해서 오늘 한 말씀 해줬네요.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